빠밤! 음, 잘 다. 응, 달콤해. 맛있지 않을까?
찍먹.
어머. 오.
깔먹 깔먹. 요새는 깔먹이야.
깔매기 대세래.
아니 배까지 이렇게 있으니까 무- 진짜 물회 같아.
더 진하게? 배 넣어서 그래, 배.
어, 맛도 물회 맛인데.
아, 망향 비빔국수라고 나 안 해. 망향 아니고 망한이다. <laughs> 망한 비빔국수.
어, 이 비싼 오이가 이렇게 잔뜩 들어있네. 어, 한 가닥씩 먹어야지. 음,
물의 맛이야?
입에서 활어, 활어가 춤추는 것 같아. 음, 클래식하게 가는 거지.
어, 이거 흘릴 것 같으니까 좀 작은 거. 우와.
잘 먹었어.
응, 맛있어. 음. 먹어봤어. 근데 내가 먹던 옛날 소스 맛은 아닌데? 아, 이거는 그 오므라이스 옆에 볶음밥 옆에 나오는 소스 맛 같아.
망향 비빔국수 처음 들어봐.
초록색 간판 몰라? 흰 글씨?
어, 진짜 망향 휴게소에 망
그것도 되게 자극적이거든, 생각. 비빔인데, 비빔국수인데 물을 좀 넣는?
물비네. 물비빔국수.
음, 맞아.
회가 없어.
회가 없다고 혼자는 오지게 하더니 엄청 잘 먹었어.
물회를 시켰는데.
원래 알지? 불만 하고 아 이게 뭔 맛이야 했는데 빈 그릇이고. <laughs> 근데 왜 젓가락을 안 멈춰?
아, 일본 오염수 때문에 건강 생각해서 회를 뺐구나, 물에.
그래서 오늘 국수는 실패했어. 다음엔 이건 하지 마.
다음에도 해.
왜?
물회 먹는다 생각하면 되지.
오빠 물회 안 좋아하잖아.
그러니까 물회 먹는다 생각하면 되지. 어, 오세.
자극적이야. 소금 파티?
어.
아, 나 뒤집을 수 있을까?
어, 내가 할까?
아니, 그래, 오빠가 할래? 나 뒤집어야 되는데. 한번, 아, 이걸 그냥 이렇게 대고 뒤집을까? 아니, 할 수 있어! 오, 흔들어! 흔들어, 흔들어! 우와! 그거 돌려서 오빠. 뽀로. 식혔다 먹을래? 지금 먹을래?
아니, 지금 먹어야지 맛있을 것 같은데?
뜨거. 음.
뭐야, 카스테라야? 뭐야?
이거 오빠 밥솥, 밥솥 빵 몰라? 계란빵?
응.
어릴 때 엄마가 안 해줬어?
처음 먹는겨?
진짜?
응.
나 어릴 때 이거 진짜 많이 먹었거든.
맛있다.
맛있지?
어.
우리 엄마는 밥솥으로 보다는 근데 그 팬 있지? 무쇠 팬에다가 해주셨었어.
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되냐?
머랭쳐서 하는 거랑 엄청 부드럽지.
음.
음, 추억의 맛이야. 엄마가 한 건 이거보다 더 달아. 설탕을 더 많이 넣어서.
근데 좀 더 달아도 괜찮을 것 같아.
이 부드러운 퐁심함.
한 조각 더 줘봐라. 맛있네.
원래 엄마는 식용유 발랐었거든? 어때? 근데 난 버터 바르니까 버터 향이 난다.
음.
<laughs> 요거트부터 먹어야지.
이거 미네가 한 거야?
어? 생크림? 응. 아니, 샀지. 귀찮아서. <laughs> 아니, 저게 양이 너무 많은데 빵이 너무 조금 남았잖아.
음.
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샀지.
이거 발라 먹으니까 훨씬 맛있는데?
응.
음. 좀 더 뭔가 결이 짱짱해졌네.
어제보다 단단해졌어?
음.
진짜 좀 단단해졌다, 어제보다. 맛있어. 이다.
잘 먹겠습니다.
치즈가 바삭해졌어요. 진짜 뜨거울 것 같아, 오빠.
치즈?
아니, 순두부. <laughs> 저번에도 속더니. 근데 순두부는 솔직히 속을 수밖에 없어, 그지?
아니, 이거 소, 딱 그렇게 생겼는데?
<laughs>
와우. 진짜 뜨거울 것 같은데? 조심해. 맛있다.
아까 이거는 이거 소스 옛날에 나 오뚜기 아라비아따 소스를 진짜 좋아했었거든? 음. 근데 한동안 계속 안 보이는 거야. 음. 없나 보다 이랬는데 없어졌나 보다, 단종됐나 보다, 사람들은 맛이 없었나 보다. 음. 그러고 말하는데 이번에 홈플러스 갔는데 아라비아따 페퍼로니가 있는 거야. 원 플러스 원이야 심지어. 내가 그때 먹었던 건 그냥 아라비아따였던 것 같거든? 근데 그냥 샀지.
그래서 이렇게 소세지가 들어있네.
음.
나오면 다 팔리고. 파스타 면도 좀 넣으면 더 맛있었겠다.
음.
<laughs>
그거 있잖아.
응.
이렇게 납작납작 응, 응, 그런 것 떠먹는 것들.
푸실리? 응. 응, 맞아. 안 같아서. 그죠? 손에 붓게 생겼네. 생각이 짧았어요.
고맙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물에 예민해서 진짜 뜨거울 것 같은데.
진짜 뜨거워. 음, 음, 음. 이렇게 해야 예쁜데.
음.
진짜 뜨겁지?
음. 맛있다.
맛있어?
음.
많이 드세요. 이렇게, 그지?
응. 맛있어.
맛있어?
응.
다행이군요. 젓가락질을 잘 할 수 있어.
거기 들어있는 것 중에 오이가 제일 비싼 거 아니야?
오이? 우리 오이 싸게 산 거잖아. 이제 마지막 오이였어. 오이 하나에 천 원 넘잖아 요즘.
천오백 원에.
네. 라조장 넣을 거라 그냥 안, 안 넣어.
짠.
잘 먹겠습니다.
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드쇼.
땅땅이 성우 바뀌었더라.
응.
중간 중간에 바뀌었었더라. 짐승 친구들은 끝났어. 끝났어.
응, 오빠가 그때 말해줬잖아.
응. 근데 중간에 한번 땅땅이 성우가 바뀌었어. 그걸
음, 오랜만이군.
맛있다.
나도 맛있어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맛있겠다.
맛있게 드세요.
짜라란.
짜라란 오픈했어? 그럼 나도 짜라란.
아, 치즈도 있구나.
어, 치즈 알바. 오, 눌렀어.
어, 친구.
원래 뭔가를 비비면 침이 고이잖아.
어우, 못 찾겠습니다. 저부터 한 입 먹겠습니다.
아, 네, 맛있게 드세요.
네. 음.
맛있어요?
참지 마, 빨리 먹어.
참지마. <laughs> 아, 오이가 없어가지고 그 깻잎 남은 거 넣었어.
맛있어.
아쉬운 대로. 그래? 다행이네. 네요.
김간의 김치알밥 좋아해.
음. 나는 알밥은 맛있는데
응.
뭔가 양이 적은 느낌이었어. 항상 시켜 먹으면.
원래 비빔밥이랑 그런 게 다 그러잖아.
좀 뭔가 아쉬워.
응. 어, 많이 먹게 이거.
그래서 그런 게 좋아. 세트로 나오는 거.
음, 음. 알밥 세트.
음.
우동 추가.
음.
다음에 또 하면 넣어줄게.
음. 후식이야?
네, 후식이요.
응.
어, 괜찮아요?
괜찮아. 오늘 하루 어땠어, 장이?
따다다다다. 이거는 메인이 아닙니다. 짜란. 밀크 클래식! 어, 아, 여기 뜯는 거 있다. 이렇게.
음.
어? 크다.
하나 딱 있더라고.
아, 진짜?
퐁신퐁신한가?
어, 그렇대. 사또밥인데 사또밥보다 좀 더 막 그런 좀 더 바삭하네, 사또밥보다.
아.
음.
어. 음.
맛있네.
음. 이렇게 좀 가져가.
응.
음. 맛있네.
음.
약간 묘하게 뽀득 코코넛 맛은.
바삭 코코넛? 음. 맛있네.
맛있어. 보이면 또 사올게.
아니, 입에서 사르륵인데
음.
녹여 먹기 전에 씹게 돼. <laughs>
맛있네.
분유 들어가 있네.
음, 그래서 그런가?
음.
분유 그냥 퍼먹어도 맛있는데.
맞아. 어릴 때 분유 먹잖아.
그런가? 크리마가 분맛 맛이 좀 약한가? 이게 더 진한가?
응. 이게 훨씬 맛있대. 그리고 가격이 더 낫대. 식물성 크림이 아무래도. 응? 오빠.
줘봐, 그거 줘봐.
엑설런트 아이스크림 맛 나.
응?
그치?
응.
<laughs> 오, 퐁신. 오.
음, 지가네.
근데 빵이 좀 젖어 있어.
냉장고에 들어가 있어서 그런가.
응, 그런가 봐. 촉촉해서. 초코는 먹을 수 있어, 지금?
내일 먹어.
응, 많이 먹자.
가져가.